BTN 불교라디오 울림이 새로운 라인업으로 봄 개편에 나섰습니다. 오는 31일부터 다채로운 음악으로 청취자들과 소통할 예정인데요. 정준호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5명의 스님이 평일 오전 7시마다 BTN 불교라디오 울림의 아침을 맑게 열어갑니다. 월요일은 허밍라디오 무여입니다. 화요일은 아름다운 세상 진명입니다. 금요일은 그대에게 이르는 길 운성입니다가 이어갑니다. 수요일은 새 얼굴 복림스님이 함께합니다. 국제선센터에서 총무국장 소임을 살고 있는 복림스님은 차분하고 산뜻한 분위기로 복림스님의 Wonderful Joyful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10,000명의 인맥보다 마음을 나눌 수 있는 한 명의 친구가 더 가치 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수요일 오전 7시 저와 친구가 되어 주실 거죠?
목요일은 조계종 전 포교부장 가섭스님이 가섭스님의 레디업으로 청취자들과 소통합니다. 가섭스님은 불교의 업을 넘어 기분 up되는 시간으로 프로그램을 구성할 예정입니다. 저녁 7시에는 하루에 누적된 피로를 물리칠 젊은 트로트 스타들이 총출동합니다. 탄탄한 가창력과 능수능란한 말솜씨로 청취자들을 사로잡을 트로트 가수 양지원이 로맨틱 라디오 양지원입니다. 로 한 주를 시작합니다. 화요일에는 팔방미인 불자 가수 은가은이 은가은의 티키타카로 풍부한 가창력과 함께 특유의 긍정 에너지를 선물합니다.
미스트롯 경연 때 관세음보살이라는 <laughs> 말이 훅 나와가지고 아마 많은 이제 불자분들이시랑 그리고 또 이제 스님분들이 저를 많이 응원을 해주셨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깨우침과 가르침을 받으면서 편한 DJ, 즐거운 DJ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수요일에는 시원한 가창력과 톡톡 튀는 매력의 가수 별사랑이 진행하는 별사랑의 별 하나 사랑둘이 기다립니다. 목요일은 트로트 가수 김중현의 수호천사 김중현입니다가 시간을 옮기며 더 활발한 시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금요일은 아역 배우로 시작해 트로트 가수가 된 남승민이 트위스트킹 남승민입니다에서 순수한 매력과 유쾌함을 선보입니다. 명품 음악과 함께 감성을 채우는 시간 밤 9시. 화요일은 자탄풍의 싱어송라이터 송봉주가 진행하는 송봉주의 음악 풍경이 시간을 옮겨왔고, 목요일은 가수 박시환이 러브렌즈 박시환입니다가, 금요일은 음악 칼럼니스트 강민석의 소울 케이크가 청취자들을 찾아갑니다. 수요일은 인디 음악계에서 뮤지션의 뮤지션이라고 불리는 가수 김목인이 새로 합류합니다. 걷다 보니 여기 김목인입니다로 고단했던 하루의 마침표에 담백한 사유와 어쿠스틱 기타 연주가 함께합니다. 매일 오전 6시와 밤 11시에는 책 읽는 나무 시간을 신설해 불교 성전을 낭독합니다. 방대한 8만 대장경 가운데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가르침으로 구성된 내용으로 청취자들의 이해를 돕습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